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추진협의체를 신당추진위원회로 확대 개편을 하고 이 당헌 당규 제정 절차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바른정당의 유승민 대표는 이 통합의 최종 결심에 서지 않았다 이렇게 밝혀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또 손학규 고문은 통합파의 손을 들어줬다고 하죠. 근데 어, 이에 대해서 국민의당의 이상돈 의원이 아주 쓴소리를 했습니다. 자, 직접 연결해서 어떤 입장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엄청 아마 질문을 많이 받아서 지겨우실 것 같지만 그래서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네.
전대 소집하시는 겁니까, 의원님?
아니, 그건 당헌 당규에 따라서 할 겁니다.
음, 그래요. 예. 당헌 당규에 보면 당무위원회 의결을 거치면 소집해야 한다, 의무 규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던데요.
이제 소집해야 되겠지만, 어, 뭐, 거기에 대해서, 어, 그 의장이 여러 가지 고려해서 소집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음. 아, 의장에 그러면 그 자율적인 고려 여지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아, 자율적인 고려가 아니라, 그래도 뭔가 저, 어, 요건은 다, 다 갖춰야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되겠죠. 과연 뭐 대표 당원 이게 잘 돼 있는지, 예를 들면은 말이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손학규 고문이 통합은 필요하고 안철수 대표는 독단을 버리고 양보해야 한다. 이렇게, 어, 인터뷰를 했고요. 그런데 의원님께서 장고 끝에 악수 두었다. 안타깝지만 그것이 본인의 한계다. 이렇게 혹평을 하셨는데 왜 이렇게 혹평을 하신 겁니까?
네. 아니, 뭐, 그게 사실 아닙니까요? 좀 엉뚱한 일이죠.
음.
뭐, 그 손학규 대, 손학규 고문답지 않게 호남 중진 일부를 배제하고, 뭐, 바른정당과 합당을 해서 뭐, 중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되는데, 그 중도 정치라는 게 좀 황당한 거고, 과연 그 실체가 이렇게 있느냐 하는 것도 문제고, 그리고 손학규 대표, 손학규 고문님은 우리 국민의당 그 창당 때부터 굉장히 좀 우리가 에스오에스를 많이 쳤죠.
네, 네. 음. 네. 예.
그때 좀 도와주셨으면 또 결과도 더 좋았고, 손 대표, 손 고문님의 입지도 상당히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지금, 지금 저 합당한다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쪽에서 물이 막 새지 않습니까요?
네. 네.
그래서 <laughs> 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네.
의원님, 그 사 일삼 총선 과정에서 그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그 아니었다라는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언론 보도를 접해서 봤는데 창당 때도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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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아, 창당을 지나서 이제 선거 초기부터 좀 도와달라는 뭐 손 대표, 그러니까 손 고문님이 좀 있어야 되겠다.
음. 네.
그 당시에 우리가 손 전 대표라고 불렀죠.
네, 네, 네.
그런 많이 노력을 했, 했습니다. 네.
예.
저뿐만 아니라. 네.
예. 그때 저 강진 토굴에 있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전혀 뭐 별로 이렇게 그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죠.
네. 음, 지금 의원님께서 한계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러면 그 이런 통합에 대한 손 고문의 입장이 문제라는 겁니까? 아니면 이런 입장을 표명하는 타이밍이 문제라는 겁니까?
아니요, 뭐 타임 입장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흐름을 흐름에서 벗어난 거고, 뭐 정치라는 게 흐름 아닙니까?
예. 음.
흐름.
예, 예, 예.
그런 그런 것을 또 저 실기 실기라 그럴까 실책이라 그럴까 뭐, 뭐 번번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손학규 고문은 번번이 그랬습니다.
음.
정치 여정이 잘 아시잖아요.
음. 예, 예. 그게 결국은 정치 역량의 한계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왜 그런 판단을 하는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면 결국은 손학규 고문은 지도자급인데 지도자에게 요구되는 가장 이 분기점에서의 어떤 적절한 판단, 이게 좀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겁니까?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되신 거죠.
예.
<laughs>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요? 손학규, 손학규 고문께서 들으시면 언짢아하실 말씀일 것 같은데요.
네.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본인도, 본인도 뭐 부정하기가 좀 어렵다고 봅니다.
<laughs> 그래요? 예.
제가 뭐 손 대표, 손 고문님은 제가 뭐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네. 그러면 제가 손학규 고문 입장에서 이런 질문을 다시 드려볼게요. 손학규 고문의 주장은 이, 이대로 가면은 바른정당은 자유한국당으로, 국민의당은 민주당으로 흡수될 게 뻔한데 그래서 되겠느냐. 개혁적 중도 세력을 위해서 통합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아, 근데 저는 개혁적 중도라는 게 허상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바른정당은 사실상 실패한 실험이죠.
예. 예.
그리고 바른정당이 이렇게 된 데는 유승민 대표의 책임이 제일 크죠.
음.
삼십삼 석을 시작해서 열한 석으로 줄어들었고 또 몇 석이 더 줄지 않습니까?
네. 예.
저는 바른정당은 이미 좀 실패한 실험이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정당은 구여권, 지금 한국당 같은 데는 역시 그 조직이 이미 뿌리가 깊다는 걸 제가 새삼 느낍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음.
네.
그러면 잠깐만요. 그 바른정당이 서른세 석에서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줄어든 게 유승민 대표의 리더십의 부족. 원인은 여기에서 찾는 겁니까, 의원님?
근데 그 부분이 있죠. 유승민 대표는 공부도 많이 하고 자기 철학이 있고 자기 소신이 확실한 사람인데 그것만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게 아니고 특히 정당을 이끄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저는 그거 볼 때 안타깝지만 역시 유승민 대표도 뭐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서 사실상 리더십의 한계에 봉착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음. 그러면 리더십을 구성하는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그러니까 결, 그러니까 결여돼 있다고 보시는 게 뭐예요?
아니, 유승민 대표는 좀 다른 사람들을 조금 자기와 좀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다 엮어서 다 같이 가는 뭐 이런 것이 좀 부족했다고, 네, 부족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음. 음. 포용력이 부족하다.
어떻게 보면 뭐 김무성 대표하고서는 전혀 반대 스타일이죠.
그래요. 예.
저는 그래서 김무성, 유승민 조가 서로 간의 결점을 좀 보완하면 에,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저는 실패한 실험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의원님 말씀을, 음, 의원님 말씀을 듣니까 궁금해지는데, 자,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이 합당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유승민 대표하고 안철수 대표가 이제 공존을 하게 되는데, 그럼 유승민, 안철수 케미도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거네요.
아니, 저는 그거 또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요?
유승민 대표는 국방위원으로서 정부가 문제를 제기하기, 아니, 저, 제기하기도 전에, 주장하기 전에 사드 배치가 필요하다고 처음부터 일관성 있게 주장을 해온 어, 정치인인데 제일 처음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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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안철수 대표는 이천십육 년 그 여름에 에, 박근혜 정부가 사드를 배치하겠다 그러니까 가장 처음 반대를 들고 나왔던
음. 네. 예, 맞아요. 예, 예, 예.
정치인이 이제 안철수입니다. 그것도 주말에 페이스북에다 극적거려가지고서 그 중요한 문제를, 그리고 또 대선 되니까 아쉬우니까 그걸 또, 에, 어, 어?
예. 예.
바꿔가지고서 사드 찬성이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안철수 대표는 유승민 대표하고 크게 다른 게 뭐냐.
음. 음.
자기 생각, 자기 철학이 없다.
예.
그런 게 차이죠. 리더십이 부족한 건 다 똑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리더십 부족을 지적을 하시는데 유승민 대표의 리더십의 문제는 포용력이라고 치면 그럼 안철수 대표에게 있어서 가장 큰 결함은 뭐라고 보세요?
그 소통도 안 되고 이렇게 좀 사람들을 같이 엮어가는 그게 전혀 안 되죠.
예.
네.
어, 안철수 대표도 포용력이나 스킨십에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이시네요.
네, 그런 것이 기본적인 문제가 있고 더, 더 큰 문제는 안철수 대표가 말하자면은 이게 정치인으로서 자기 철학, 자기 어떤 소신, 뭐 이런 게 일관성 있는 어떤 그런 게 있느냐, 저는 그런 게 뭐 없다고 봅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 지금 의원님의 지적대로는 포용력이 부족한 두 사람이 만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그 파열음이나 마찰음이 더 커질 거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거네요, 결국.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뭐 저는 그, 그런 것이 현실화 될 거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아, 현실화 안 될 거라는 거 통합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통합 자체, 합당 자체가 좀 어렵고 한다고 해도 그냥 주저앉지 않겠는가, 뭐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오, 주변에서는 그 안철수 대표가 그냥 그 강공으로 밀어붙여서 그 합당까지는 갈 거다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들이 훨씬.
아까 그렇게 전망하는 사람도 있고, 네.
예. 어, 지금 이 말씀은 지금 합당이 무산이 된다면 그건 전당대회가 결정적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이렇게 지금 그 짐작을 해도 되는 겁니까, 의원님?
저는 그렇게 보지 않죠. 음. 아니, 그건 아니죠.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흐름이 아닙니까? 벌써 이게 바른정당이 좀 와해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아, 예. 뭐 내일 탈당한다는 그 얘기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네.
몇몇 의원이.
네, 그렇죠.
예.
김세연 의원하고 이학재 의원 같은 경우가 지금 바른정 남아있는 의원 중에서 경쟁력이 제일, 어, 훌륭한 의원이죠.
음.
그 다음번 총선에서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의원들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또 박, 또, 또 뭐, 좀 소문은 또 뭐, 박인숙 의원도 뭐 그런 얘기 있는데, 박 의원도 그, 네, 박, 네, 그 지역구가 거기 그 당협위원장만 네, 가지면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의원들이죠.
네네. 음. 박인숙 의원, 예. 예. 저 송파죠, 송파. 예, 예. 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아, 예.
바른정당이라는 실험이 사실상 실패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봅니다.
음. 음. 지금 의원님 말씀은 통합으로 가더라도 그게 성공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시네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통합할 통합 실체 자체가 분명하다.
예. 근데 이거저거 다 그 떠나서 아주 그 직설적으로 안철수 대표가 왜 이렇게 통합에 그러니까 그 이 몰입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 주된 동기가 뭐라고 보세요, 의원님은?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요?
네.
이게 뭐 외연 확장 이런 어떤 정치적 레토릭을 떠나서 진짜로 그러니까 그 추진하는 주된 이유가 뭘까?
외연 확장이라는, 외연 확장이랄 것 같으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우리가 그 팔십 년 총선에 호남 기반, 또 수도권의 호남 유권자를 기반으로 해서, 거기다 안철수라는 새정치, 뭐, 또, 구여권에 실망한 중도 보수, 이렇게 엮어냈는데, 그걸 이어가지 못했지 않습니까?
지방선거에서 예. 예. 네. 음. 예. 예.
그리고 저 호남을 떠보냐면 난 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난 그래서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안 여쭤볼 수 없는데 안철수 대표는 그 합의 이혼은 안 된다. 다시 말해서 비례대표 의원들 보내줄 수 없다고 딱 잘라 그 말을 했는데 의원님은 비례대표시잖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아, 그 탈당은 안 하죠.
안 하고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리고 저는, 저는 개의치 않아요. 뭐, 그건 뭐, 의정활동 하는 것이고.
네.
아, 네.
예를 들어 그러면
그리고 뭐, 저는, 예, 합당이 뭐 된다 하더라도 그게 잘 굴러가지 않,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적은 뭐 한다 하더라도 의정 활동은 다른 그 축으로 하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아, 다른 측이라도 의정활동은 뭐 상임위 중심으로 제가 의원으로서 해왔던 하는 거고, 또 별 개의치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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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개의치 않는다.
뭐 합당이란, 합당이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생겨난 정당이 뭐 저는 별 볼일 없다고 보기 때문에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뭐 지금 통합파에서는 이십오 일 전에 전당대회 연대 이런 일정표 얘기하던데 일정은 그대로 가는 겁니까?
저는 아는, 저는 아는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거 아는 바 없으시고요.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의 이상돈 의원과 함께했고요.
그게 사실 아닙니까요? 좀 엉뚱한 일이죠.
음,
뭐, 그 손학규 대, 손학규 고문답지 않게 호남 중진 일부를 배제하고, 뭐, 다른 정당과 합당을 해서 뭐 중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되는데, 그 중도 정치라는 게 좀 황당한 거고, 과연 그 실체가 이렇게 있느냐 하는 것도 문제고, 그리고 손학규 대표, 손학규 고문님은 우리 국민의당 그 창당 때부터 굉장히 좀 우리가 에스오에스를 많이 쳤죠.
네, 네, 음, 네, 예,
그때 좀 도와주셨으면 또 결과도 더 좋았고, 손 대표, 손 고문님의 입지도 상당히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지금, 지금 저 합당한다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쪽에서 물이 막 새지 않습니까요?
네, 네.
그래서.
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추진협의체를 신당추진위원회로 확대 개편을 하고 이 당헌 당규 제정 절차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바른정당의 유승민 대표는 이 통합의 최종 결심에 서지 않았다 이렇게 밝혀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또 손학규 고문은 통합파의 손을 들어줬다고 하죠. 근데 어, 이에 대해서 국민의당의 이상돈 의원이 아주 쓴소리를 했습니다. 자, 직접 연결해서 어떤 입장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엄청 아마 질문을 많이 받아서 지겨우실 것 같지만 그래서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네.
전대 소집하시는 겁니까, 의원님?
아니, 그건 당헌 당규에 따라서 할 겁니다.
음, 그래요. 예. 당헌 당규에 보면 당무위원회 의결을 거치면 소집해야 한다, 의무 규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던데요.
이제 소집해야 되겠지만, 어, 뭐, 거기에 대해서, 어, 그 의장이 여러 가지 고려해서 소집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음. 아, 의장에 그러면 그 자율적인 고려 여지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아, 자율적인 고려가 아니라, 그래도 뭔가 저, 어, 요건은 다 갖춰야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되겠죠. 과연 뭐 대표 당원 이게 잘 돼 있는지, 예를 들면은 말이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손학규 고문이 통합은 필요하고 안철수 대표는 독단을 벌이고 양보해야 한다. 이렇게, 어, 인터뷰를 했고요. 그런데 의원님께서 장고 끝에 악수 두었다. 안타깝지만 그것이 본인의 한계다. 이렇게 혹평을 하셨는데 왜 이렇게 혹평을 하신 겁니까?
네. 아니, 뭐, <laughs> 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네.
의원님 그 사 일삼 총선 과정에서 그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그 아니었다라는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언론 보도를 접해서 봤는데 창당 때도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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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아, 창당을 지나서 이제 선거 초기부터 좀 도와달라는 뭐 손 대표, 그러니까 손 고문님이 좀 있어야 되겠다.
음. 네.
그 당시에 우리가 손 전 대표라고 불렀죠.
네, 네, 네.
그런 많이 노력을 했, 했습니다. 네.
예.
저뿐만 아니라. 네.
예. 그때 저 강진 토굴에 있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전혀 뭐 별로 이렇게 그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죠.
네. 음, 지금 의원님께서 한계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러면 그 이런 통합에 대한 손 고문의 입장이 문제라는 겁니까? 아니면 이런 입장을 표명하는 타이밍이 문제라는 겁니까?
아니요, 뭐 타임 입장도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흐름을 흐름에서 벗어난 거고, 뭐 정치라는 게 흐름 아닙니까?
네. 음.
흐름.
예, 예, 예.
그런 그런 것을 또 저 실기 실기라 그럴까 실책이라 그럴까, 뭐, 뭐 번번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손학규 고문은 번번이 그랬습니다.
음.
정치 여정이 잘 아시잖아요.
음. 예, 예. 그게 결국은 정치 역량의 한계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왜 그런 판단을 하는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면 결국은 손학규 고문은 지도자급인데 지도자에게 요구되는 가장 이 분기점에서의 어떤 적절한 판단, 이게 좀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겁니까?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되신 거죠.
예.
<laughs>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요? 손학규, 손학규 고문께서 들으시면 언짢아하실 말씀이
네.